아, 나 청산당했지, 저번에. 아, 맞다. 걔 뭐야 도대체? 여기 그 늑대가 왜 어디 갔어? 에? 아니, 잠깐만. 아, 나 탄환이 없어? 아, 아, 참. 왜? 하나. 하나 있어. 오케이. 야! 야!
나가사라님이.
아, 하나. 이것 해주고. 당근. 오, 야! 잠깐만. 너무 오랜만에 게임을 해서 그런지 다시 그 튜토리얼 그게 시작된 것 같아. 근데 여기, 아, 에? 어, 뭐야, 내려가기? 어? 뭐야? 뭐야? 뭔데? 왜 철수야? 아, 집으로 내려오는구나. 어? 레시피. 오, 야! 잠시만요. 저거 뭐임? 하얀 색깔 뭐 겁나 커다란 애가 있어. 이거 봐. 얘 뭐임? 이거 좀 많이 위험할 것 같은데? 오케이. 어? 어디 갔냐? 사라졌는데? 아까 여기에 있었거든? 하얀색 친구가? 어디 갔지? 일부러 만반의 준비하고 온 건데 사라졌다. 사라지니까 더 무서워. 어디 간 거야?
아우, 저기도 있다. 와봐. 잠깐만, 두 마리네? 한 마리 더 있어, 한 마리. 와, 임마. 이쪽 가봐야 되나? 잠깐만, 이게 있다는 거 안에 누가 있다는 뜻 같은. 야, 잠깐만. 야, 뭔 소리야, 이거. 야, 뭐야? 아니, 겁나 웅장해, 소리가. <gasps>
나가사라님이 벽에 기대서 쏘면 피 안 닳고 쏘기 가능.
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뭐야. 뭐야? 아니, 제 머리 위에 화살표가 있으신데? <gasps> 와, 잠깐만. 망했다. 야, 야, 야. 잠깐만. 와, 야, 쟤 뭐냐? 잠깐만. 정신 나가겠네. 쟤 오겠지? 꼬마덕? 재장전. 와! 개쎄, 개쎄. 아! 총이 대포야, 대포. 아, 근데 진짜 웅장하게 걸어다닌다, 소리가. 좀 나와주면 안 되나? 잠깐만. 나 발견했나 본데? 아이고. 야, 그 꼬마 덕 친구가 나 발견, 아이고. 잠깐만. 야, 이건 도망가자. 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겁나 커다랗게 돌아다니는 그 사람. 얘. 나 얘를 잡고 싶거든? 그 꼬마 덕 필요 없거든? 얘. 야, 야, 잠깐만.
나가사라님이 가방 들고 있네. 심지어 개꿀.
야. 와, 잠깐만. 어디까지 쫓아나가.
자, 이거 내가 판단 미스한 것 같기도 하고. 잘못 판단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죄송해. 야, 근데 나 이거 진짜 위험한데? 언제까지 쫓아오냐, 이거? 이제 끝난 건가? Hey, hey, stop!
나가사라님이 오히려 한 마리라 좋아.
Stop it! Stop it! 적당히 해, 임마! 거리 유지하면 되지 않을까? 쟤 약간 정신 못 차리고 있는데? 어? 어? 개꿀? <laughs> 어? 어? 개꿀?
나가사라님이 나이스.
<laughs> 뭐임? 개웃기네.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나도 쓰고 싶다, 좀 이렇게. 어? 일단 하얀색 그 친구 먼저 그러면 때리는 걸로. 근데 걔 데미지 개셀 것 같은데. 안녕. 조금 무서워. 야, 잠깐만. 아니, 아. 아, 내 총! 아, 내 총. 아, 내 총. 아, 내 총! 아, 개 좋게 꾸몄는데.
나가사라님이 아키키키키키키키키.
아, 야, 잠깐만. 쟤 왜 이렇게 빨라? 아, 이게 뭐야?
나가사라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
아, 웃지 마. 내 총. 나 총. 아, 나 다시 계좌봐야 돼? 아, 잠깐만. 아, 탄환도 다 잃어버렸어. 와, 잠깐만. 가방도 개 좋은 거였는데. 와, 잠깐만. 근데 이거 들는 건 뭐야? 에? 치킨 드세요.
나가사라님이 이응응 버려.
치킨 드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 좋은 마음으로 치킨 먹으라니까 왜 안 먹어, 임마? 헤이, 헤이. 터뜨렸어. 오케이, 온다, 온다.
아, 잠깐만. 아, 방금 lag 뭐야? 야, 잠깐만. lag 걸렸어, lag 걸렸어, lag 걸렸다고, lag 걸렸다고, lag 걸렸다고. 아니, 아! 아. 아, 근데 이제 밤인데? 잠깐만. 아, 진짜. 진짜 무서워 죽겠다. 아. 그러면은 시간이 지날 때까지 화장실을 다녀올게. 아, 깜짝아. 진짜 용기 내서 한번 가보자. 와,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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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냐? 아! 아! 아니, 거미라며. 로봇이 왜 나와? 아, 잠깐만. 나 총 진짜 또 좋은 거였는데. 아, 진짜. 하얀색 친구. 어이, 깜짝아. 한 마리 더 있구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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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야! 한 마리 더 잡기. 아, 씨, 야, 아, 진짜. 아. 진짜. 총 좋은 것 좀. 와, 야, 얘 왜 여기 있냐? Hey, hey, hey! Wait a minute, wait a minute, hey girl. Hey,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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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나가 사랑님이 잡아보자.
<laughs> 와, 야, 너 왜 거기 있냐? 와, 너 진짜, 와. 와, 이 미친놈. 지들끼리 또 싸운다. 아, 늑대. 늑대랑 그 오리랑 싸웠나 보네. 아, 야, 나한테 오지 말고 오리를 싸야지, 이놈아. 아, 진짜 얘 눈치가 없다, 눈치가.
야, 엄마. 아, 진짜. 와, 나, 와. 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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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근데 야, 너만 총 뒤지게 좋은 거고 나는 쓰레기 가지고 너랑 어떻게 싸우라는 거냐. 아, 진짜 쟤도 근데 너무한 거야. 나는 총 알도 없고. 아, 졌다, 이거. 아. 아,
나가사라님이
그만 좀 해라. 진짜, 야. 얌마! 적당히 해. 안녕하세요. 오, 오. 작전 헬멧. 나 머리 완전 보호해. 오케이. 우, 야, 야. Wait, wait, wait. Wait a minute. 나한테 이러지 마. 일로 오겠지? 아, 진짜. 와, 나 안 해. 나 안 해. 나 안 해.
나가사라님이 에바야.
와, 나 안 해. 나 안 해. 자, 1부 끝. 2부 다시 킬게. 안녕. 조금 이따 봐. 잠만보.
삐삐 삐삐삐삐 삐삐삐 삐삐삐삐.
잠만보. 맨날 그렇게 자면은
나가사라님이.
잠만 보대. 맨날 그렇게 자면 잠만 보댄다고.